기도드리겠습니다. 경배하라 주님을. 오 놀라우신 하나님, 올해로 67주년을 맞는 한국 CBMC 태동의 뿌리가 된 이 경주 땅에서 2박 3일간 제46차 CBMC 한국대회를 통하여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가슴이 터질 듯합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전보다 더 큰 믿음으로 큰 일을 행하는 CBMC 일터 사역의 강한 군사 되게 해 주시옵소서. 들이대고 도전하는 열정을 주십시오. 분명한 목표를 세우고 과감히 나아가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십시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그 말씀 믿고 나아갑니다. 도전하는 기업가 정신과 혁신의 창조 정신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를, 우리 CBMC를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군사로, 파트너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조금 전 우리는 어린 자녀들이 장래에 대한 예언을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 파란의 청년들이 환상을 보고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우리 기성세대들과 늙은이들이 새 꿈을 꾸었습니다. 이 놀라운 비전과 꿈을 통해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키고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도전하고 혁신함으로써 우리 CBMC의 미래 진로를 새롭게 열어가겠습니다. 이제 성문으로 나아갑니다. 아집과 독선과 불화와 집단 이기주의의 벽을 허물고 성문 밖으로 나아갑니다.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고 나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능력, 그 위대한 십자가의 깃발을 들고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우리 앞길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왕이신 예수님이시여, 우리들 앞에서 앞장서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CBMC가 땅끝까지 예수님을 뒤따라가며 온 세상을 위하여 제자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 지회와 연합회, 해외 총연이 한몸 되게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 CBMC와 국제 CBMC가 한몸 되게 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마침내 남한과 북한이 복음 통일로 한몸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제 우리는 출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을 높이 들고 만민을 위하여, 온 세상을 위하여 푯대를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해 주시겠다는 그 말씀 믿고 나아가오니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이여, 우리를 축복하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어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곧 듣고 자, 우리 모두 다 일어납시다. 할렐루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알도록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